요즘은 얇게 디봇을 많이 내라고 하죠. 그 이유는 너무 가파르게 찍어치면 네, 생크가 날 확률도 높고요. 빠지지 않는 이런 샷도 나올 확률이 높죠. 낮고 길게 아이언 헤드가 지면을 향해서 살짝만 내려갔다가 올라가는 이런 일정한 깊이를 만들어 내려면 첫 번째는 엉덩이가 얼마나 잘 나와 있느냐, 이 나온 상태를 얼마나 잘 유지하느냐가 중요하죠. 그러기 위해선 티에 놓고 연습을 해 보셔야 돼요. 티는 가장 낮게 해서 제가 볼 때 지금 여기는 십오 밀리미터로 나오거든요. 십오 밀리미터면 정말 이 손가락 한 마디 정도 조금 안 되게 놓고 치는 연습을 하는 거죠. 공을 치는 게 아니라 그 밑에 티를 쳐내는 훈련을 하는 거죠. 찍어 치는 게 아니라 각도를 유지를 하는 것만으로도 이렇게 낮게 낮게 지나가는 그런 느낌의 이 궤도를 느낄 수 있는 거죠. 이런 걸 무시하고 찍어 친다면 바로 소리가 다르죠. 그래서 동계 훈련을 할 때는 티에 놓고 공 밑에 있는 티를 쓸어친다는 생각을 해주면 치는 순간에 릴리스 양도 조절이 되기 시작하면서 얕고 낮은 디봇을 내는 감각이 생기는 거죠. 십 밀리미터, 십오 밀리미터 정도 되는 티를 놓고 클럽을 들고 공 밑에 있는 티만 쳐낸다는 생각으로 스윙.